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 장입니다. 아브라함이 네게브 땅으로 옮겨 가데스 술 사이 그랄에 거주하였습니다. 그의 아내 사래를 자기 누이라 합니다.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갑니다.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 현모, 현모, 현몽하여 네가 데려간 여인으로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다라고 했고, 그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라고 했을 때 그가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내 누, 누이라 하였고 그 여인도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하였다 라고 해서 하나님이 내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기에 너를 막아 범죄하지 않게 하였다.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않으면 너와 내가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으리라 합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 일찍 일어나 모든 종을 불러 모든 일을 말하고 그들이 심히 두려워합니다. 아비멜, 아브라함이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다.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아내가 되었다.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후로 가는 곳마다 그네는 나를 오라비라 하라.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고 하였고, 아비멜렉은 양, 소, 종들을 주고 아내 사라도 돌려보냅니다. 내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은 천 개를 주어 너와 함께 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였다. 내 일이 다 해결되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 여종을 치료하여 출산하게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라의 일로 모든 태를 닫으셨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그 시대에는 자기 땅이 아닌 곳에 거주하면서 소, 양이 먹을 목, 목축을 얻으려면 여자들이 그곳 남자들과 관계를 해야 한다는 전제가 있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문제를 거짓말하는 건 아니지만 이후에는 하나님이 아시리, 알아서 하시리라고 믿고 굳이 처음부터 강경한 태도를 고수하기보다 숙이고 들어가는 전략을 했고, 나름 사전에 사래의 동의를 구했고 그것은 은혜를 입었다라고 표현하였습니다. 백세가 되도록 자기 땅 하나 없이 식솔은 많은데 하나님은 주시지도 않은 아들을 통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고 땅도 주시겠다고 하니 당장 살기 위해 비굴하게 사는 처지에 뭔 개소린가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까지 하나님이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땅 하나 없이도 많은 소유를 주셨고 물려줄 자식은 주지 않으셔서 않으셔도 뭐 하나 아쉬울 것 없이 잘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 특별한 삶을 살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본인 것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또는 비슷하게 세상에서 세상의 방식으로 살지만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하는 삶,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사는 삶, 약속이 당대 이루어지든 후대에 이루어지든 그냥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약속이기에 더욱 기대하며 소망하는 삶, 비현실적인 상황에서도 부족하지 않은 게 아니라 더 풍성한 삶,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훈련을 평생 이어가는 삶, 그리고 자신의 실력을 키워가는 삶. 묵상을 할수록 아브라함은 단편적으로 읽혀지는 말씀을 통해 여겨졌던 가벼운 철부지의 사람이 아니라 내공이 어마무시한 실력자라는 생각이 듭니다.